그러면 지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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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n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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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n k 세상 모든 뿌앵이가 음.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아프지 마라. 응? 엘모레 보자. 안녕. 감기 걸리면 내 돈은 누가 주니? 지금까지 늦잠이었습니다 어 특히 일부분의 뿌잉이들이 9월 모평 잘 보기를 9월 모평이면 실질적으로 거의 수능 점수 아닌가 잘 봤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뭐못 본다고 뭐 근데 우린 더 실전에서 강하잖아 어, 뭐 실전에서 잘보겠지 뭐, 안녕 잘자요 그러길 바래야지, 어쩌겠냐? 안녕, 팀까지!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음 뭐가 좋을까 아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이번 주한주 주 만선이기를 만선 응. 만선이시길 바랍니다. 뭐 하시는 일이든. 공부든 뭐 사업이든 복권이든 용돈이든 만선 대식을 바래요. 저는 납작 벌레밖에 못 잡아가지고 아휴 잘자요. 그럼 간다. 납작 벌레. 알찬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말에는 밀린 청소도 좀 하시고, 하고 싶어 하셨던 공부도 하시면서, 시간 잘 보내시길 바라요. 그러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아, 힘들다, 힘들어. 저 처음 보는 애는 말고 후행이들 잘자요 잡린이었습니다 나쁜거다 얘들아 어? 딸이라도 하던가 잘자요 아야 도박이 따야지금까지쨉이습니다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음. 사수가 출근 안 하는 월요일 되세요. 화장실에서 본 게임이라 잘 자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사장님 출근하는 개꿀 아닌가? 요 지금까지 늦잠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뿌행이들이 토끼보단 거북이가 되십시오 물론 토끼와 거북이의 애기입니다 안녕 토끼와 거북이 지금까지 현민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뿌랭이들이 음... 탕후루처럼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축축축축축~ 한다~ 힘들어 있어. 물겠습니다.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음... 젓가락으로 디스받지 않는 하루 되세요. 사태질 젓가락 온. 그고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오르키 친구들 두짜미였습니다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테트리스로 까불지 않기를 잘자요 여튼여튼 하여튼 못하는 것들이 많은 마른... 그냥. i s h o u the best, a n say goodbye. y o start to get t n 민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뿌잉이들이 환절기 감기 조심하기를 나는 이미 글렀다 간다 감기 조심하세요 손 씻어라 손손손 손, 손. 간다 아유 가시네 손을 씻어야지 손을 어? 손 자주 씻어 그냥 지금까지 네, 재밌습니다. 세상 모든 프이들이 티켓팅 성공하는 하루이기를 아마 o i 는 빡세지 않을까. 안녕. o y 만 u g 케 t 했습니다. 세상 모든 부행이들이 십자수 왕성되는 날에도 방송 보고 있겠지 아마. <laughs> 그러길 바랍니다. 그러면 잘재요 십자수 왕성. 야는. 어느 세월에 아니야? 어느 세월에? s 뿌옹이들이... 이 y 습니다 more than 이이 e n 믿어라 이자 e e t 갑니다 다쇼 프루프 브로 u 세상 모든 뿌앵이들이 이틀 남았다. 이틀만 견뎌라. 화이팅이다. 안녕. 갑니다. 수고하세요. 아니 근데 이틀만이라고 6일 쉬면은 돈은 누가 벌어? 잠이 왔습니다! 세상 모든 뿌앵이들이 음 즐거운 연휴 준비가 되기를 그러면 잘 봅시다 안녕 내돈내돈 내돈. 내돈. 지금까지 잠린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뿌리게들이 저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좋은 추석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 가보겠습니다. 아, 가자. 간다. 아, 이거 석신이야. 아, 이거 석신이야. 지금까지 늦잠했습니다. 세상 모든 뿌앵이들이 이쁜 송편 빗길을... 빗기를... 아휴, 송편씨, 이쁜 딸라킹 흘렀다. 아, <목소리> 그러면 내일 봅시다. 안녕~ <목소리>